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전통적인 은행과 코인 거래소와의 차이점, 그리고 동일한 뭐 공통점 이런 것들을 찾아봤는데요. 일단 코인 거래소가 어떻게 될 것이냐, 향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이거는 저는 정말 전혀 모르고요. 근데 코인 거래소의 수익모델, 이걸 보면은 코인 거래소는 앞으로 향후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다라는 게 이제 아주 전체적인 그림이죠. 뭐 당장 내일 그렇다는 게 아니라요. 전체적으로 대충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현재 코인베이스, 미국에서 상장된 코인베이스만 하더라도 현재 수수료, 그 주 수입원은 뭐냐면 코인 거래의 결제 수수료가 주 수입원이에요. 즉 거래소 내에서 어떤 고객은 코인을 살려 그러고 여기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정확히는 코인 예금이죠. 그러니까 거래소에 그 예금 계좌에 있는 코인 그걸 사고 팔고 할 때 여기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수수료가 발생하겠죠. 또는 상거래에서, 일반 상거래에서 그 뭐 커피를 산다든지 뭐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할 때도 이게 수수료가 붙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현재의 대부분의 수수료는 결제 수수료가 주 수입원인데, 근데 이건 너무나 뻔한 게 수수료가 높아서 수익을 낸다. 그러면 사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많은 업체들이 거기 뛰어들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나라 증권사의 그 주식 매매 수수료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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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졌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그러한 수순을 밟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경쟁 악화로 수수료 수입은 하락이 필연적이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장 경제에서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그 상황이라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제가 만약에 코인 거래소의 이제 사장이라면은, 경영자라면은 당연히 향후에 새로운 수익 모델이 필요하게 하다. 지금부터 무지하게 고민을 하겠죠. 지금 이제 예를 들어 코인베이스 사장이라면 지금까지 <clears throat> 아주 뭐 훌륭하게 이 회사를 잘 키워서 성장을 했는데, 일단 보니까 이 회사의 전체 구조를 보면은 수수료 수입이 뭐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럼 이거를 향후에 좀 더 다른 그 수익 구조를 가져오는 거를 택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해야 되나, 새로운 수익 모델을 발굴을 해야 되는데, 그 답은 사실 이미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미 전통적인 은행의 수익 모델을 참조를 하면은 거기에 답이 나와 있고, 실제 또 그거를 수행하는 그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잠시 후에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통적인 은행의 수익 모델은 뭐냐? 전통적인 은행의 수익 모델 현재 두 가지가 있죠. 예금을 받아서 대출해 주는데 받은 예금에는 이자를 뭐 예를 들어 1% 주고 대출한 예금에는 2%를 주면은 2%를 주면 당연히 거기서 예금 그 금리 차이가 생겨서 그게 수익 모델이 1번이고, 또 하나는 그 코인 거래소와 비슷하게 수수료 수익도 굉장히 짭짤하죠. 자, 그래서 전통적인 은행의 수익 모델은 뭐냐면 이런 이제 대출을 통한, 대출은 보통 장기로 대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받는 예금은 보통 단기로 하는데 저 금리가 낮고 대출은 금리가 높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은행의 수익 모델을 뭐 아주 쉽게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게 대차 대조표에서 나타나면은, 자, 철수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다 하면은 자기 부채의 대출 1 이렇게 적히겠죠. 그 다음에 대출 받으면 은행에서 자기 예금 통장에 대출한 만큼 1만큼 꽂아주죠. 예, 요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굉장히 은행의 굉장한 이제 특성 중에 하나인데, 은행은 뭐냐면은 당연히 대출해줬으니까 자기 자산에 철수 나중에 갚을 거 대출 1만큼 있어 이렇게 좀 쓰죠. 여기까지는 이제 중요한데요. 여기까지는 뭐 다 누구나 아는데 예금을 어디다 쓸 것인가 이겁니다. 보통 은행이 아닌 금융기관, 비은행 금융기관은 여기에 대출 1을 은행이 그 기관이 갖고 있는 현금 뭐 있겠죠. 이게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줍니다. 그런데 은행인 경우에는 이게 아니라 자기 부채의 예금 1 이렇게 써줍니다. 요거는 뭐 굉장히 중요한데 뭐 나중에 이제 향후에 기회가 되면 더 말씀드리게 하고요. 어쨌든 전통적인 은행의 수익 모델은 이런 식으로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자를 많이 받는다는 거죠. 그 자산은 이자가 높고 부채는 이자가 적다. 요게 뭐 핵심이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 현재 그 암호화폐 이쪽인데요. 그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르는 그 회사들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마 여러분들 테더 들어보셨죠? 예, 테더가 바로 그건데요. 테더는 뭐냐면은 1달러하고 테더 1 테더하고 항상 교환을 해주겠다. 요런 그런 그 그런 암호화폐입니다. 그러면 즉 이게 대차 대조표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은 제일 기본적으로는 요 윗부분인데요. 철수가 테더를 1만큼 갖고 싶어요. 그러면 테더를 발행하는 회사에 가가지고 달러를 1 줄 테니까, 즉 철수의 자산에서 달러는 1만큼 감소하겠죠. 나한테 테더 1을 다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 테더 회사는 달러를 1달러를 받았어요. 그래서 자산이 1만큼 늘어났어요. 그런데 테더를 부채로 발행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요거 바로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은행이 하는 일들하고 <laughs> 너무 비슷해요, 이게. 자, 그러면 원래 원칙상 나중에 이제 철수가 테더를 갖고 뭐 이리저리 그걸로 거래를 하다가 지금 이제 테더가 있는데 이걸 다시 달러로 바꾸고 싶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테더 회사에 가가지고 요걸 테더를 제출을 하고 테더를 달러로 바꿔주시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대차 대조표는 어떻게 바뀌냐? 전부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됩니다. 테더 회사는 자산에서 달러를 줘야 되니까 없어지고, 자기 부채가 테더를 이 철수가 테더를 찾아갔으니까 부채 없어지고, 그 다음에 철수는 테더 있던 거 없어지고 달러가 새로 생기고, 예, 이런 식으로 변하겠죠. 그 정반대, 그 철수가 테더를 샀을 때하고 테더를 팔았을 때하고 정반대의 일이 생기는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내가 테더를 하는 테더 회사 사장이다. 그러면 최초의 대차 대조표가 테더 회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거 딱 보니까 사람들이 테더를 사놓고는 내가 이제 발행한 테더가 전부 1이고, 그 다음에 그 대신 이제 받은 달러가 전부 1인데, 항상 모든 테더를 다 달러로 바꾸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딱 든 거예요. 대략 보니까 뭐 사례를 들어볼게요. 달러는 지금 이제 테더 회사에서 달러는 100이 있고, 그 다음에 테더는 100이 있는데, 이게 쭉 이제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테더를 100만큼 발행했는데 사람들이 하는 걸 보니까 대략 한 달에 평균적으로 보니까 한 20 정도만 찾아가더라. 그런 걸 발견을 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달러는 갖고 있어봤자 테더 회사한테는 저게 안 되죠. 그 수익을 발생시키지 않죠. 돈이 안 되니까. 그 채권이 아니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러면 달러를 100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한 20 정도만 딱 준비하고 있고 나머지 80은 채권에 투자해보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즉 채권에 투자를 하면은 이자를 주잖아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 테더 회사는 처음에 달러를 테더로 바꾸는데 돈이 사실 한 푼도 안 필요했어요. 물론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어떤 뭐 자본금 필요했겠지만 어쨌든 달러를 테더로 바꿔주는 데는 자기 돈이 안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 이 테더 회사는 달러 20 중에, 100 중에서 20만 남겨놓고 요거는 테더를 언제든지 누군가 바꾸려고 하니까요. 나머지 80은 정말 남의 돈 갖고 그 이자를 따먹는 그런 걸 하는 거겠죠. 예, 이게 현재 실제 테더 회사의 테더라는 회사가 올해 3월 말에 그 회사 그 대차 대조표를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 나타나 있는 상황입니다. 뭐 아주 단순화시켜서 하면은 뭐 달러도 뭐 갖고 있겠지만요. 달러를 다 없애고 그걸 기업어음을 샀어요. 기업어음이라는 건 뭐냐면은 기업이 발행한 대략 만기가 뭐 한 30일에서 긴 거 뭐 90일 정도짜리인데 이런 것들은 기업이 발행했으니까 그 정말 뭐 후진 망할 기업의 기업어음을 산 게 아니라 정말 좋은 기업의 기업어음을 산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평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항상 이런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건 위기 때 문제가 발생하죠. 이런 구조가 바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미국의 money market fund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money market fund하고 매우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Money market fund라는 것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Money market fund는 철수가 돈이 있어요. 현금이 있는데 그걸로 MMF라고 하는데 MMF 1만큼 사요. 그럼 money market fund는 너 MMF 1만큼 갖고 있어. 그래서 자기 부채에 이렇게 해놓는다. 그 다음에 그 돈 현금을 받은 걸 갖고서 기업어음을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방금 전에 했던 MMF money market fund가 그 테더하고 완벽하게 똑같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즉 MMF라고 되어 있는 거는 테더로 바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MMF는 저 뭐냐, 그 테더, 예, 이게 테더네요. 그 다음에 여기 테더 회사고, 여기 MMF 항목, 여기에 이제 테더 내가 얼마큼 갖고 있다, 그건데, 여기 언제 문제가 됐었냐면은, 위기가 발생했을 때 2008년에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CP 관련한 거였습니다. 그 기업 어음하고 뭐 그다음에 그 서브프라임 그것도 있었고, 요것도 굉장히 큰 그 위기의 도화선이 됐었던 건데요. 어쨌든 이러한 수익 구조와 또는 이러한 위험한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이나 테더는 수수료 외에도 이런 식으로 그 자금들을, 현금 자금을 운용함으로써 수익을 내고 있다. 다시 말하자면은 굉장히 신기술을 이용한 거라고 봤는데, 알고 보니까 실질적인 수익을 내는 거에 있어서는 전통적인 그 금융 모델을 그대로 차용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